가난해지는 가장 좋은 방법은 평범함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동기부여학과 최영호입니다. 여러분들 밑빠진 양동이에 물을 가득 채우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새는 구멍을 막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부자가 되고 싶고 성공하고 싶다면 성공 마인드를 탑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반대에 해당하는 가난한 마인드를 제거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미국의 천억대 사업가이자 벤처 투자자인 알렉스 홀모지가 말하는 가난을 유지하는 방법 28가지를 영상 2개에 걸쳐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결심을 하고 내일부터 시작하는 것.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내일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살을 빼는 것이든 돈을 모으는 것이든 사업을 시작하는 것이든지 간에 내일부터 시작해보는 거죠. 그러면 정말 아무것도 시작되는 게 없을 거고 끝까지 가난을 유지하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책을 많이 읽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겁니다. 저는 수많은 사람들이 좋은 책에 대해서 말하고 또 독서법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을 지켜봐 왔지만 항상 똑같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많이 봐왔어요. 어쩌면 책을 52권 읽는 대신에 한 권만 읽고 그것을 실천에 옮겨보는 것이 더 효과적일지도 몰라요. 세 번째, 부자가 되는 방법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묻는 거예요. 우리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근데 그들은 실제로 부자가 아닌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부자가 되는 방법을 묻는다거나 그들의 생각을 궁금해하곤 하죠. 하지만 사실은 그럴지도 모릅니다. 그들에게 조언을 들으면서도 자신이 실제로 무엇을 원하고 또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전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에게 그 방법을 물어봐야 합니다. 네 번째, 일하는 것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끼게 할 배우자를 선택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루고 싶은 그리고 달성하고 싶은 꿈이 있다고 생각해보죠. 근데 여러분들의 배우자는 그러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 우리는 이런 느낌이 들 거예요. 어쩌면 배우자와 꿈을 타협해야 할 것만 같은 느낌 말이죠. 여기서 문제는 배우자에게 지지를 구하는 게 아니라 허락을 구하고 있다는 거죠. 다른 사람에게 권한을 부여한다면 그리고 그들에게 허락을 구하고 있다면 그 꿈은 절대 이루어지지 않을 겁니다. 다섯 번째, 한 번 실패하면 영원히 그만두는 것. 여러분들이 실제로 무언가를 시작하기로 결정하자마자 바로 실패에 직면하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할 겁니다. 이건 나를 위한 게 아닌 것 같다. 성공은 나에게 맞지 않는다. 사업은 나에게 맞지 않는 것 같다. 세일즈 나에게 맞지 않는 것 같다. 그게 뭐든지 간에 한번 실패해봤기 때문에 그것은 나를 위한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하지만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반드시 직면해야만 하는 부분이에요. 필수적인 부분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패에 대한 잘못된 시각을 가지고 있어요. 중요한 사실은 우리는 실패로부터 무언가를 배울 수 있다는 점이죠. 실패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마이너스인 부분이 없습니다. 실패를 하시게 되면 성공하거나 배우거나 둘 중 하나예요. 물론 선택사항이겠지만 영원히 가난한 상태로 남고 싶다면 한 번만 실패하시고 영원히 그만두세요.
여섯 번째, 세상이 공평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은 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이래야만 한다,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것은 불공평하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렇게 상황을 탓한다고 해서 바뀌는 것은 없다는 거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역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의 상황을 탓하는 대신에 여러분들이 누구이며 또 왜 이런 상황에 직면했으며 누가 나를 이런 상황에 직면하게 만들었는가, 그리고 현재 처한 상황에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현재 여러분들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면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은 무엇인가가 여러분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기회라고 생각하셔도 좋아요. 왜냐하면 강인한 성격은 힘든 시기를 겪어야만이 형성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매일이 편안하고 평온한 나날들이라면 실제로 힘든 일이 한 번에 닥쳤을 때 제대로 대응하는 법을 모르실 거예요. 그것을 견뎌낼 수 있는 근육 또한 길러져 있지 않을 겁니다. 강한 성격을 가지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힘든 시기와 계절을 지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 정부가 나를 구해주길 기대하는 것입니다. 정부가 여러분들의 삶을 챙겨주고 구제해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다른 사람들 또한 여러분들을 구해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아무도 여러분들을 구하지 않을 거예요. 그때부터 진짜 현실을 맛보게 될 겁니다. 막연히 기다려서는 아무 일도 발생하지 않을 거예요. 오로지 현실만이 남아있을 겁니다. 여덟 번째, 자신의 의견보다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더 중시해보세요. 저에게 돈이 가장 많이 들어왔던 순간을 생각해보면 이것을 빼놓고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가장 성공적인 순간은 여러분들이 무언가에 미쳐있는 순간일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성공적인 순간은 여러분들이 성공하겠다고 결심한 순간일 거예요. 자신이 억만장자지만 성공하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돈이 하나도 없지만 자신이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 둘 모두 맞습니다. 우리에겐 선택지만 남아있을 뿐이죠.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성공적으로 달려가고 있다고 믿는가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이미 부자가 되었다면, 마음속으로 이미 그 사실을 받아들이셨다면 여러분들은 성공하실 거예요. 누군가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상황을 부러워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들의 삶을 사랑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단 한 가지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는지, 그렇게 믿고 있는지 스스로 결정하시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가치에 맞는 삶을 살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성공한 것과 다름없어요. 아홉 번째, 불편함을 피하면서 사는 겁니다. 이 말은 즉 리스크 없이 살아간다는 것을 말하죠. 우리는 무언가 새로운 것을 배워야 하죠. 그리고 이 과정은 우리에게 불편하게 느껴집니다. 왜 그럴까요? 처음에는 가차없이 실력이 형편없을 게 확실하기 때문이에요. 무조건 엉망진창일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일을 겪고 싶어 하지 않아요. 이런 불편함을 피하시게 될 겁니다.
하지만 가장 불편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러한 불편함을 피하면서 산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성취하지 못하는 것, 그것이 바로 가장 불편하게 느껴지실 것이라는 사실이죠. 가난하게 살고 싶다면 불편함을 피하면서 살아보시길 바래요. 10번째, 평범함을 용인하며 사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과 크게 다를 바 없이 평범함을 용인하고 살아가신다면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더욱더 평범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계속 유지된다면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을 그저 평범한 사람이라고 세팅하며 살아가게 될 거예요. 성공을 원하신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최고의 지도자들과 최고의 CEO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단번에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그들은 자기만의 높은 기준을 가지고 있고 그들이 그 기준에서도 최고의 위치를 차지하려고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기준을 높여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따라한다고 생각하시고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의 모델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의 모범이 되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십시오. 가난해지는 가장 좋은 방법은 평범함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11번째, 약속을 하고 약속을 어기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과 약속을 하고 그것을 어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과 약속을 하고 또 어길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경우 모두 자신의 명성을 무너뜨리는 일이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 둘 중에 더 자주 있는 일은 후자일 거예요. 자기 자신과 약속을 하고 또 이것을 어기는 경우 말이죠. 이 경우에는 약속을 어겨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기 때문에 더 자주 발생하곤 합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행복의 또 다른 정의는 자신에 대한 존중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이게 가장 얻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스스로를 강하게 밀어붙일 수 있었는지 스스로가 알고 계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좀 더 달릴 수 있었는데, 더 먹을 수 있었는데, 더 많이 고객들에게 전화할 수 있었는데, 더 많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었는데, 이렇게 스스로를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너무 피곤하지만 제품을 더 많이 납품할 수 있었고, 누군가에게 더 많은 메모를 남길 수 있었고, 더 나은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었고, 어쨌든 지금보다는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을 스스로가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스로에 대한 약속을 어기는 과정에서 우리는 자기 자신에 대한 존경심을 잃게 돼요. 자, 어떠신가요? 가난한 삶을 유지하고 싶다면 약속을 하고 또 약속을 어기면서 살아가시길 바래요. 12번째, 완벽한 조건이 갖춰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 이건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어떻게 좋냐고요? 현 상황에 머물기 딱 좋은 방법이라는 말이에요. 완벽한 조건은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절대 찾아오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공을 위한 완벽한 조건이 있다고 상상해보죠. 그리고 시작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상황이 조금이라도 변하는 순간 완벽한 상황은 사라지고 여러분들의 행동은 또다시 멈추게 될 거라는 거죠. 여러분들 완벽한 상황은 없습니다. 그냥 최악인 순간부터 시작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은 시작해야만 이 상황이 더 나아진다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기쁜 사실은 여러분들이 최악의 상황에서 성공을 증명해내셨다면 다른 것을 도전할 때에도 마찬가지로 최악의 상황에서 시작하셨더라도 똑같이 성공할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그 방법을 이미 터득하셨기 때문이에요. 완벽한 조건 없습니다. 기다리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시작해 보시길 바래요.
오늘은 가난한 삶을 유지하는 방법 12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가난한 조언 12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결심하고 내일부터 시작하는 것. 두 번째, 책을 많이 읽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세 번째, 부자가 되는 방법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묻는 것. 네 번째, 일하는 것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끼게 할 배우자를 선택하는 것. 다섯 번째, 한 번 실패하면 영원히 그만두는 것. 여섯 번째, 세상이 공평하다고 생각하는 것. 일곱 번째, 정부가 나를 구해주길 기대하는 것. 여덟 번째, 자신의 의견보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더 중시하는 것. 아홉 번째, 불편함을 피하면서 사는 것. 열 번째, 평범함을 용인하며 사는 것. 11번째, 약속을 하고 약속을 어기는 것. 12번째, 완벽한 조건이 갖춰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 였습니다. 여러분들은 몇 번째 내용이 가장 공감되시나요? 저는 12번째, 완벽한 조건이 갖춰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 이 내용이 가장 와닿았는데요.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을 때 아무것도 가진 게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시간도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녹음하는 법, 영상 소스를 구하는 법, 영어를 한글로 번역하는 법, 편집하는 법, 자막 다는 법, 업로드를 위해서 유튜브 시스템을 익히는 것 등등 이 모든 것들이 정말 생소한 상태였습니다. 근데 그냥 시작했고 배우면서 성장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2년이 지난 지금은 매우 익숙해졌고요. 제작 시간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 다음 스텝으로 제가 또 도전했던 거는 제가 2년간 공부하고 연구했던 영상을 바탕으로 오프라인 워크숍으로 끄집어내는 일이었어요. 이 과정에서 저에 대한 수많은 의심이 들었습니다. 이 의심을 확신으로 바꿀 수 있었던 유일한 것이 뭐였는지 아시나요? 그냥 시작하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순간순간 발생하는 문제를 최선을 다해 해결하는 것 뿐이었어요. 그렇게 했더니 일들이 잘 풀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지난 1년간 참 많은 것들을 시도하고 실패했던 것 같습니다. 확실한 것은 그 많은 도전 중에서 완벽한 상태에서 시작했던 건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려움이 생길 때마다 완벽한 상태란 존재하지 않는다고 계속 자기 암시를 걸고 이겨내왔어요. 요즘 저는 매 순간이 도전이고 실패의 연속입니다. 그 과정에서 계속해서 좌절감이 찾아오지만 그 과정에서 또한 배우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여러분들과 정상에서 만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이 길이 정상으로 가는 길이라는 확신이 듭니다. 더욱더 일이 많아졌으면 좋겠고 더욱더 몸이 피곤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마음이 힘드시거나 방황하고 계시거나 도전을 앞두고 두려움에 휩싸여 있으시더라도 여러분들 현재 가시는 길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지속해 보시길 바랍니다. 버티고 버텨서 우리 정상에서 만나뵙죠. 오프라인에서 말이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동기부여학과 최용호였습니다.